자, 경찰권 행사로 자, 국민이 받는 이익이, 자, 또는 이 반사적 이익의 경우도 경찰 개입 청구권이 보장되는데요. 자, 말이 좀 어렵다. 자, 한번 볼까요? 앞에 자, 해변이 있어요. 자, 해변이 있다. 자, 해양경찰. 자, 구조대가 그래서 이제 훈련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해양경찰의 이제 아주 멋있는 함정이 그래서 이제 순찰도 돌아요. 이렇게. 근데 이제 바다 절경도 너무 이쁘고, 그리고 이제 구조대 아저씨들도 이제 몸도 좋고, 자, 구리 비품에다가 상상할 뻔했네. 자, 그리고 이제 요 경비함정도 아주 멋있어요. 배도 커. 아주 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인파가 많이 몰려, 이렇게. 특히 한여름에. 와, 이제 뭐 알통구보 하니까 또 이제 경비함정도 이제 본다고요. 와, 인파가 몰려. 여기다 장사하면 잘 되겠는데. 자, 카페를 차렸다. 자, 요 카페를 차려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온 김에 여기 카페로 와요. 내 카페 장사가 잘 되는 것은 요거는 자, 국가가 나에게 준 자, 직접적 이익일까요? 아니면은 자, 간접적 이익일까요? 간접적 이익이죠. 국가가 내 카페가 잘 되게끔 직접적으로 보장한 건 아니죠. 간접적 이익이죠. 자, 요 간접적 이익을 우리가 학문상 반사적 이익이라 합니다. 됐나? 자, 다음 페이지 나오면 용어 정리가 돼 있을 건데요. 다음 페이지에 자, 공권과 이제 반사적 이익이 있죠. 자, 직접적 이익이 바로 자, 공권이에요. 자, 공법에 의해서 법률상 법에 의해서 법에 의해서 자, 국가와 개인 간에 서로 이제 그 보장받을 수 있는 권리가 바로 이제 공권이 합니다. 공적인 권리. 되나? 자, 반사적 이익은 내가 애초에 보장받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보장받는 권리고요. 보장받는 권리고, 자, 요 반사적 이익은 애초에 보장받는 권리야, 보장받지 않는 권리야? 보장받지 않는 권리죠. 자, 근데 여러분 다시 이제 원래 페이지 넘어가지고, 자, 해양경찰 구조대, 자, 요 순찰이, 순찰 돌았더니 이제 경비함정이, 어, 딴 데 갔어요. 인파가 있나 없나? 없어. 자, 자연스럽게 우리 카페는 망했어요. 그럼 이제 우리 카페 망했다고 요 사장, 제가 요거 이제 해양경찰 또는 자, 국가에, 야, 니네들이 맨날 순찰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우리 가게 잘 됐는데 니네들이 없어지는 바람에 내가 우리 카페 망했다. 다시 돌아와 주라 라는 요구를 할 수 있나 없나? 할 수 없겠죠. 자, 본문. 자, 경찰권 행사로 국민이 받는 이익이 이렇게 이제 반사적인 이익, 이익인 경우에 내가 다시 순찰 돌아달라고 자, 경찰 개입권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부정한다. 알겠나?